볼타코인 투자자 여러분, 지금 이 화면 그냥 넘기면 안 됩니다. 현재 이 하락 단순한 조정 아닙니다. 차트를 보세요. 오늘 하루에만 10% 넘게 빠졌습니다. 수직 낙하 수준입니다. 지금 물리신 분들 멘탈 흔들리는 거 압니다. 근데 중요한 건 지금이 진짜 갈림길이라는 겁니다. 제가 분명히 경고 드렸습니다. 급등 뒤엔 급락이 반드시 따라온다고요. 근데 그걸 무시하고 아무 생각 없이 따라 들어가서 지금 손실난 분들 솔직히 말해 보세요. 계획 없이 진입하신 거 아닙니까? 지금처럼 공포에 던지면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세력들 입장에선 꿀입니다. 다 털어내고 조용히 매집하고, 그 다음 다시 말도 안 되는 급등을 만드는 게 그들의 방식입니다. 그리고 그때 또 뛰어들죠. 결과는? 또 고점에 물립니다. 지금 제가 가진 정보는 다릅니다. 세력의 재매집 시점, 반등 예상 구간, 그리고 탈출 타이밍까지. 이미 계산 다 끝났습니다. 근데 이 정보 아무 준비 없는 분들에겐 소용 없습니다. 이 영상 안 보셨으면요. 진짜 전재산 날릴 수도 있습니다. 그만큼 위험한 구간입니다. 지금. 무조건 버티라는 게 아닙니다. 제대로 알고 대응하라는 겁니다. 지금부터라도 냉정하게 분석하고, 타이밍 잡아서 탈출하고, 심지어 수익까지 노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제 영상 보자마자 바로 문자 보내주셔야 됩니다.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 010-9907-7911번으로, 세력들의 목표가가 어디까지인지 알수 있는, 목표라고 두 글자만 문자 주시면, 물려서 못 나가는 분들 탈출도 하고 하락 때문에 마음 졸여서 수익 못 내시는 분들을 위해 안전하게 수익도 크게 낼수 있는 정보들이니까요. 반드시 비밀 정보 체크하셔가지고 안전하게 나오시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매일 수익 인증을 보내오고 있습니다. 또한 문자 주식이 어려운 분들을 위한 구글 폼 링크도 있습니다. 저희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과 소통을 할수 있는 방법만 필요할 뿐 전화번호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영상 더보기란에 구글 폼 링크를 들어가면 보이시는 것처럼 구글 폼이 나오고 필요한 정보 받고 싶은 걸 체크하시고 소통이 가능한 번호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추가로 중요한 정보 알려드릴 건데요. 현재 미국의 1위 자산 운용사인 블랙록에서 연봉 3천만 달러를 쓰고 고용한 최고의 코인 트레이더가 주목하고 매집하는 코인이 있어서 이 코인까지 알려드릴 건데요. 이 트레이더는 작년에만 수익률 600만 퍼센트를 달성하며 전 세계에서 주목하고 있으며 이 트레이더는 트럼프 코인이 상장하기도 전에 매수해서 무려 2일 만에 3만 퍼센트의 수익을 올린 전과가 있는 엄청난 고수입니다. 이러한 신세계 트레이더가 이번에 하나의 코인을 추천하면서 모아가고 있는데요. 오늘은 여러분들께 선물로 이 코인의 정체까지 알려드릴 거예요. 저를 믿고 지난번에 추천해드린 코인도 일주일 만에 6000퍼센트 상승이 나온 것 기억하시죠? 이 코인도 이 트레이더의 작품이었습니다. 이번에 이 트레이더가 올해 마지막으로 강력하게 추천하는 코인은 올해 안에 600만 퍼센트 상승을 자신하는 코인이며 하락장과 무관하게 묵묵히 올라갈 코인이라는데요. 저도 지금 계속해서 매달 월급의 일부를 매수할 정도로 기대가 되고 있고 이미 알게 모르게 코인 고수들에게는 모두 퍼져 있는 코인입니다. 이렇게 어려운 장에서 인생 역전, 계급상승, 경제적 자유를 제대로 성취하고 싶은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 010-9907-7911번으로 단두 글자 강력이라고만 보내주신다면 제가 여러분의 인생을 바꿔줄 수 있는 이 코인의 정체를 공유해 드릴 겁니다. 받자마자 3분 안에 답장을 드릴 것을 약속드려요. 지금 코인으로 수천만 원, 수억 원 날린 사람들이 수두룩합니다. 하지만 이 트레이더를 따라서 투자한 사람들은 이러한 하락장에서도 수십억, 수백억을 벌고 있다고 하니 우리도 무조건 따라가야만 합니다. 투자는 타이밍입니다. 지금이 무조건 적기라는 말이에요. 인생에는 기회가 딱세번 온다고 하죠. 그한 번의 기회를 제가 드리는 것이니. 빠르게 문자 보내시고 인생 역전하시길 바랍니다. 저희 채널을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여러 가지 급등 코인들 추천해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꼭 구독, 좋아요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